選手たちはオタクをやっていますか？
ソン選手も、えー、パク選手もキム選手も初めての環境なんですけれども、もう食事からトレーニングまで全て全部頑張ってくれています。これからですね、すごくさらに体変わって韓国の方に戻ると思いますので、皆さん楽しみにお待ちください。
오케이. 앞으로, 좀 앞으로. 예, 무릎 좀만 더 들어올리고. 예, 뒤꿈치부터, 이건 뒤꿈치부터. 그렇지. 오케이, 좋다. 태현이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발목 움직이고, 발목 움직이고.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은 일곱 시 사십 분 좀 넘었고요. 스프랑 단백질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먼저 일어났습니다. 음, 어, 돌려보겠습니다. 스프 먹고 어, 단백질 먹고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일단 네, 스프를 돌렸습니다. 이게 약간 야채랑 해산물이랑 좀 섞인 스프인데요. 이게 아주 건강한 맛입니다. 예, 맛있어요. 건강한 맛이에요. 응! 나 이제 이거 먹고 프로틴도 먹고 나가야 됩니다. 체계적으로 식단 받고 운동하고 뭔가 몸도 점점 좋아지는 것 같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괜찮아지는 것 같습니다. 맛있는 거랑 편의점 음식이랑 이런 걸 못 먹는 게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프로틴을 먹어야 돼요. 프로틴은, 아, 프로틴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세 번을 먹습니다. 일어나서 한 번, 운동 끝나고 한 번, 자기 전에 한 번.
일단 이거 먹고 씻고 이따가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형들이 있는데 형들 앞에서 잘 할지 모르겠네요. 도전! 이제 밥 먹고 씻고 이제 운동하러 운동센터 가서 밥 먹으려고 합니다.
아, 이거 자피디 보내줄 거예요?
음. 아침은 거의 매일 카레를 먹는데 맛있습니다.
맛있다고?
건강한 맛입니다. 해산물이 섞여있는 카레인 것 같습니다.
야무지게 먹, 먹어야지 하면서 먹어. 야무지게 먹어야지. 말하면서 먹어라.
네.
윙크 한번 해.
바, 반대로 돌리면 어떻게 하나? 박진 먹는 거 안 찍어줘, 박진이. 박진 선수 먹은 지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됐는데 바로 다 흡입하는 모습.
응, 응.
배가 많이 고파나 봅니다.
근데 진이는 진짜 잘 먹어.
진이는 안 잘 먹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저녁에 배 잡고 자는데. 육 초다, 육 초. 팔 크게 좀 더 위로 올라가고. 영화 찍습니까?
아이, 너무 힘들겠어. 아.
에이, 좋아. 호영아, 여기 온 거 어때?
좋아요.
그 애는
좋아요. 이제 오늘 운동 끝나고 숙소 들어가는 길입니다. 오늘 운동도 역시나 힘들었고요. 그 지바롯데 감독님 와이프분께서 저희 센터에 운동하는 데서 같이 운동하시는데 이대선 코치님 오셨다고 책을 선물해 주셨어요. 읽으라고 선물해 주시고 운동 열심히 하라고 잘 조언도 해주셔서 이 책 읽고 야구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야자키나 상동이나 사직 훈련도 엄청 힘들다고 하는데 열심히 해서 내년에 꼭 더 좋은 성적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녁이 돼서 켰습니다. 오늘 저녁 식단은 밥이랑 브로콜리랑 닭가슴살이고요. 아주 건강한 맛입니다.
아주 아주 건강하지.
네. 손호영 선배님께서는 먼저 드시고 올라가셨고요. 저랑 진이 형은 이제 먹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다 샜네.
네, 약간 리뷰하는 것처럼.
그런 것도 얘기해줘. 지금 이걸 먹고 몇 킬로로 빠졌다 지금.
아, 오늘 첫날이가 구십 킬로그램였는데 지금 팔십칠 킬로그램. 진이 형은 공개도 됩니까?
안 되지.
몸무게?
조용히 해.
약 오 킬로그램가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가 빠졌, 네, 약 오 킬로그램가 빠졌다고 합니다.
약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특히 이걸 처음에는 맛있게 먹었지.
이제 점점 이제
물린다. 닭가슴살 안 넘어간다.
진짜 이거 먹고 이제 한 아홉 시, 열 시가 진짜 찐 고비.
배고파서.
아니요. 진짜 운동 첫날에는 진짜 이걸 어떻게 한 달 동안 하지 이 생각했거든요. 느-, 이게 느껴지잖아요. 이제 이걸 하고 이제 이거 하고 약간 이제 시간이 계산이 되니까
아, 어떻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죠?
손이 보이죠? 약간 동그랬는데 지금 약간 날카로워지고 있어요. 침착맨이 왜 이렇게 재밌는지. 오늘 건 그나마 먹을만한 것 같은데요?
그나마.
인사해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먼저 네. 운동 안 했어?
했습니다. 새로운 곳에 와서 운동하니까 처음 해본 운동도 많고 잘 배워서 좋은 것들을 제 걸로 만들어서 더 단단해진 몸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낯선 곳에 와서 운동하는데 일본 트레이너분들도 잘 적응하게 도와주고 해서 몸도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 이걸 잘 응용해서 내년에 잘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많이 힘들고요. 어, 이런 거 먹는 거 힘들고요. 힘들어도 뭐 어쩌겠습니까? 해야죠. 힘든 건 뭐 당연한 거니까 잘 만들어서 내년에는 부상 안 당하게끔 잘하겠습니다. 네, 끝입니다.
빛나리라 영원하라 롯데자이언츠.